웬일로 한 방도 안 죽었다? 그자. 또 저거 안 먹었는데? 다시 입구에서 저거 먹어야 되나 보다. 좋았어. 폭포, 폭포 안에 숨겨져 있다. 몇 개나 모았느냐? 여덟 개? 야나 사막으로 가거라. 거, 모래에 사는 검은 몬스터가 길을 알려줄 것이야. 야나 사막? 야나 사막. 어딘데 야나 사막이? 어디가 야나 사막이야? 여긴가? 여긴가? 안 먹은 것 좀 먹자. 어? 아씨. 아까 먹었어야 되네. 이건 뭐지? 어, 이거는 왼쪽에 있는 몹 잡으니까 나온 거고. 백? 삼백 루피. 우와. 굿잡.
어? 아씨, 저거 어디서 하는 거더라? 한번 치고 와야 되네. 그거 표시는 없네. 이쪽이었나? 이쪽에 있었나? <clears throat> 여긴 아니야. 여기는 아니고 두 번째 거에 가봐야 되나? 여기도 아닌데. 아이고, 아이고, 잘못했다. 어디였지? 위로 갔어야 되나?
어디서 봤는데? 한번 치는 거. 어디지? 희한하네. 아까 그 치는 거 있었는데. 치는 거 있었는데. 어디였지? 희한하네. 아이씨. 아이씨. 여기다. 오케이, 여기였어. 어, 어. 어. 그렇지. 그런 다음에 일로 가면, 흥.
에게 지도 먹으러 온 거야? 에이, 굳이 지도 안 먹어도 되는데. 난 또 뭘 좋은 거라고, 씨. 아, 뭐라고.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그 마을은 어디 있는 거야? 라나 사막이었나? 사당인데 엑스엑스엑스엑스가 있거든? 어어, 아이씨. 왜 여기서 죽냐?
응? 응? 뭐야. 방법 찾았어. 그냥 달리면 돼. 수호의 열매. 오카리나 손에 넣었다. 연주해보자. 일로 가면 뭐지? 뭐 없는데? 아, 외웠다고 해야지 뭐.
에이치피 한 칸도 안 나오냐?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 바다, 이거 바닷길, 돌멩이 때문에 못 가는데? 아, 아, 그러면 우선은 일로 가자. 이 아저씨는 뭐야? 벌꿀. 그래도 되는 건가? 돌 나올 텐데? 그거 봐. 벌집이 되었다. 일단 챙겨두자. 아이씨! 아, 일로 가는 거 아니었네? 절로 가는 거였구나.
아이씨. 까비. 그래서 이거 있으면 빨리 뛰긴 하는데. 어디서 귀찮게, 씨. 오케이. 어디 가는 거야, 나? 어? 굿자. 동물마을. 오, 갑자기. 아이고.
토끼? 야나사막 남쪽에 입구가 있는데 그 녀석이 길을 막아버려서 못 지나갈지도 몰라. 요즘 괴물이 늘어서 메베의 마을에 갈 수가 없어. 마린은 잘 지내고 있으려나? 미가 바로 그 유명한 예술가 슐 도나비치. 인어상도 네가 만들었다. 그러니 나 무시해? 자매도시다. 꿈의 사당? 오카리니, 오카리나. 갖고 왔지. 히비스커스. 히비스커스 갖고 오라고? 이런, 씨. 안녕. 벌집아니니. 파인애플이랑 바꾸면, 바꿔. 파인애플. 엄청 큰 바다 코끼리가 길을 막고 있어. 마린을 데려가봐.
미안해요. 주인공이라 어쩔 수 없어요. 오케이. 남쪽에 뭐가 막고 있다는데 걔는 어딨어? 일로는 못 가는 거고. 이게 데리고 와야 돼, 가서? 마린은 어디 있는 거야? 마린. 여기서 노래 부르는 애가 마린인가? 여자의 이름 들어본 적이 없는데. 그러니까 제, 제가 걔가 아니었어? 여기서는 일로 못 가나? 아, 아, 이거 던지면 안 되는데. 다리 밑, 비밀. 다리 밑, 다리 밑. 아이고, 씨.
아이고, 다리 밑에 비밀 때문에. 이런 걸로 잡으면 되는구나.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, 오늘.